네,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일단 그랜드체이스의 안티 프로그램 작동하는 거 맞습니까? 하니까 문의 내용을 보내드렸고요. 일단 제가 어제 보냈고 지금 답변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영상님들. 그랜드체이스입니다. 해킹 프로그램 안티 프로그램에 대해 여, 대한 염려를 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용사님께 전해줄 수 있는 정, 정리하여 담당 부서는 협력 프로그램 보안 프로그램 담당회사에서 모두 전달하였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 보안 네트워크 재검토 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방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브라질 해킹 사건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안티 프로그램 작동이 안 됐다는 거로 보시면 되고요. 안티 프로그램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일단 그런 것 같고 거의 <laughs> 지금 어 그랜드체이스가 지금 디렉터도 없고 뭔가 지금 대책도 없고 지금 업데이트도 한 사, 삼 주인가 삼 주인가 사 주 정도 걸리긴 하죠. 그래서 한참 걸리긴 하고 뭔가 운영은 살짝 하긴 하는데 애매하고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아마 그냥 중간 점검 사 초반만 열심히 한 것 같긴 하고 좀 업데이트해서 너무 느리고, 일단 브라질 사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좀 심각하긴 한데 지금 해킹 사건은 아마 안티 프로그램이 없어서 그럴 것 같긴 하는데 스팀 오티피 문제가 아니라 안티 프로그램 자체가 없어서 문제일 것 같긴 하고요. 일단 브라질 사람들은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 그렇게 하, 알아두시면 됩니다. 제가 어제 유튜브 보고 한번, 한번 문의 보낸 거라서 이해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에 봐요. 로바.